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시었고 또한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으로 보내어진 존재라는 그 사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으로 보내어졌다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잘 이해하고 또 잘 믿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태초 전부터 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어, 하늘로부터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서 마리아를 통해 오셨다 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믿고 확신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러한 기본 속에 있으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늘에 속하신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분명하게 믿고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 근본 하나님 안에 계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을 품으신 하나님으로서 어, 하늘의 지혜이시요 또한 하늘의 성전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품으신 하나님으로서 하나님 밖에 나왔을 적에 하나님을 품은 바로 하늘 성전으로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또한 예수님 안에 성령이 있는 그러한 상태의 예수님이라는 그 사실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속하 있는 분이 아니라 근본 하늘 성전이요 근본 어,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뭐 하나님의 나라니까 뭐 그것도 삼층천이니까 뭐 하늘 하나의 한 공간이니까 그것도 지음받은 것이 아닌가. 그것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하늘 성전이면 예수님은 어, 지음받은 그러한 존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성경은 분명히 가르쳐 주시기를 하늘 성전이신 예수님, 그 하늘 성전 그 자체가 바로 예수님이심으로 그래서 하늘 성전은 지음받지 아니한 그러한 상태요 그러한 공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 그 자체가 하늘 성전 그 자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지상에서 생각을 할 때는 어, 어떠한 한 공간이 있고 뭐 시온이 시온이라는 곳이 있고 그 시온산에 뭐 거기 성전이 있고 성전 안에 뭐고 어, 지성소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하나의 한 공간과 예루살렘과 거기 성전과는 구분되어지는 그러한 어, 공간으로 그렇게 이해되어져서 어, 성전 따로 예루살렘 따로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는 것이 우리 삼 차원적 공간 속에서의 우리의 성전에 대한 이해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 그 자체가 어, 벌써 예수 그리스도이심으로 그것이 또한 어, 하나님의 나라이다. 근데 이제 한 가지 특징은 뭐냐면, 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 그러한 또, 또 의문점과 질문이 생겨요. 예수님이 하늘 성전이시고 예수님이 어, 하나님의 나라이시면, 아, 그러면 예수님 안에 그 하나님 나라 안에 이미 하나님이 지은 어, 생명체들과 또 하나님이 지은 어, 천사들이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 뭐 하나님 안에 있는 어, 그러니까 피조물들이 뭐 지음받은 재창조되어진 성도 외에 어, 뭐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체들과 천사들이 함께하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여러분들이 또한 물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 이 생명체들과 천사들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하늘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 안에 또한 어, 그 자체가 되어진, 그러니까 어, 지어진 바 되어진 하늘 성전이 된 그러한 존재는 어, 아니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하늘 생명체들과 하나님 나라에 있는 어, 뭐 식물들과 뭐 또, 그리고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천사들, 이러한 존재들은 다 어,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그러한 존재이기는 하지만 어, 하나님 나라 안에 또 하나님 나라 자체에 어, 하늘 성전 자체는 아니다. 다시 말해서 그래서 어, 하나님 나라 자체는 아니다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면 이제 구분점이 어, 생기게 되어질 것입니다. 어, 하늘에 있는 하늘의 생명체들과 천사들과 어, 믿음의 사람들의 차이점은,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 자체가 되어지고 하늘 성전 자체가 되어지는데, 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체들과 천사들은 아, 하나님 나라 자체가 될 수가 없고 또 하늘 성전 자체가 될 수가 없는 그러한 존재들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하늘 성전 안에는 어, 이 하늘 생명체들과 또한 이 어, 하늘의 거기 천사들이 뭐 하나님의 허락하에 뭐 함께 할 수는 있지만 어, 항상 그렇게 하늘 성전이 예를 들어서 지상으로 내려갔을 적에 그 지상의 사람 안에 어, 천사가 함께 내려올 수가 없다. 또 하늘 생명체들이 어, 사람 안에 함께 내려올 수 없는 그러한 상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이제 딱 구분되어지는 것이 뭐냐면은, 아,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 자체이고 하늘 성전 자체이며, 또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항상 함께하는 그러한 존재다. 특히 믿음의 사람은. 그러나 하늘 생명체들과 또 하늘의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정해준 성전의 지위가 있고 또 정해진 자리를 지키는 그러한 존재다라는 것으로 구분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뭐 어, 하늘의 생명체들, 천사들이 우리 어, 하나님으로부터 어, 칭의되어지고 또 칭자되어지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어지는 그러한 우리와 분명한 어, 구분점을 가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확실하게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요 하늘 성전인데, 아, 성도가 또한 하나님의 나라와 하늘 성전으로 그렇게 지음바 되어졌기 때문에 아, 성도는 어, 하나님의 나라 자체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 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니 성도가 지음바 되어진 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전이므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있는 그러한 존재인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을 세상에 보내었다라고 그렇게 이제 표현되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근본적으로 어 사람들은 세상에서 났기 때문에 세상에 속한 자들이죠. 그런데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을 세상에 보내었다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재창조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 성전이 되어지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진 그러한 성도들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들을 보내어서 어, 파송하셔서 세상에 보내었다라고 그렇게 표현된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에 있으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인 존재로서 또한 동시에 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들을 파송한 그러한 존재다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거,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다 라는 그 사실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거, 우리 또한 하늘의 사람으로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보냄을 받았다라는 이 사실은 쉽게 놓치고 있는 그러한 상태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 성전이 되어지고 어, 하늘 나라가 되어졌다는 그 사실을 어, 자꾸 잊어버리기도 하고 또 그 사실을 믿지 못하는 그러한 어, 상태가 되어질 때는 뭐 예수님 안에서 하늘나라에서 이 땅에 보내어진 하늘나라라 하는 그 사실을 잘 못 믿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또 그 사실은 믿는데 어, 아, 내가 예수님 안에 있어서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보냄받은 어, 존재다라는 그 사실은 믿는데 어, 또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내가 하늘나라가 되었다라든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는 것을 못 믿겠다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어, 무엇 때문에 그러냐 하면요, 우리의 어, 이성적인 생각만이 가득하고 또 예수님 안에 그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준 것을 그대로 고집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러하다. 왜냐하면 이 영적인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은혜로서 잘 받아들이고 또 그렇게 되어져야 어, 믿음이 깊어지고 또 자라고 온전한 구원의 상태에 이르게 되는데 어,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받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잡다한 어, 많은 것들이 여러분들을 공격해 들어오게 되어지면 자꾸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히 있지 못하게 하고 다른 길로 다른 길로 자꾸 나가게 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말씀이 그죠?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자체가 길이신데 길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면 어 그렇게 일 번가 이 번가 삼 번가 사 번가 쭉 길 따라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엉뚱한 길로 가면은 아니 된다. 딴 길로 가면 다 낭떨어지고 딴 길로 가면 다 오염된 장소라고 그렇게 가정을 해볼 때에 다 방사능 구역으로 오염되지 않는데 청정구역으로 만든 자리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청정구역 그 길 따라만 가야 오염되지 아니하고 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거를 먼저 어, 받아들이고 또 나, 예수님의 말씀 또한 받아들이면서 어, 예수님 말씀보다도 또 다른 것을 어, 놓치지 않는 그러한 상태가 되어지는 것이 문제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우리에게 어, 구원으로 허락되어진 어, 구원받기 위하여 반드시 믿어야 할 것들은 반드시 믿어야 한다. 그것이 이제 필요의 말씀이고, 어, 예수님의 말씀 중에 그리고 배운 말씀들 가운데에 어, 구원과 그냥 상관이 없이 우리에게 자율로 허락해 주신 말씀은 어, 자율로 그렇게 행하면 된다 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요, 음식 같은 경우에 뭐 다양한 음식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율법 같은 경우에는 뭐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되는데 예수님 말씀 안에서는 모든 먹고 마시는 것이 자유로우니까 그 돼지고기를 먹어도 그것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 아니 된다 하는 것이죠. 또 예수님의 말씀은 항상 사랑의 말씀인데 예수님은 또한 정의의 어, 말씀이기도 하고 정의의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항상 사랑의 길로 나아가야 하며 또한 정의의 길 또한 나아가야 하는 것이기에 어, 정의를 택하든지 그 사랑을 택하든지 예수님 말씀 안에서 택할 적에는 그것이 다 옳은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또 물질을 얻는 거, 말세에 너희가 어, 세상에서 물질을 쌓는다 하는 그런 이제 말씀이 있어서 물질에 대해서 성경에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이제 생각하기도 하는데, 또 한편 예수님 말씀으로서는 너희가 선한 청지기가 되어 너희가 관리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때를 따라 필요한 것을 나누어 주라 하는 그러한 말씀도 있기 때문에 어, 물질을 적절하게 쌓아두고 그 때에 따라 필요에 따라 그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것을 잘 어, 사용하고 나누는 그러한 역할을 해야 된다 하는 그 말씀이 있으므로 물질을 뭐 쌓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다. 다만 그 물질을 자기 욕망만을 위해서 어, 사용하는 것이 나쁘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분명히 부자에게 말씀하기를 한 부자가 있는데 그 부자가 뭐 창고를 짓고 창고를 넓혀서 아이고 뭐 자기만을 위해서 내 영혼 한번 잘 먹고 잘 살자 뭐 그랬다가 오늘날 갑자기 네 영혼을 오늘 내가 데리고 가면 어 그 것이 다 네 것이 다 누구 것이 되겠느냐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었죠. 그런 것처럼 아, 자기만을 위하여 생각하고 자기 이기심만을 위해서 생각하는 것은 옳지 아니하다. 물질을 가지고 어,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할 것을 생각하며 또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을 돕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물질을 얻는 그러한 것은 이제 올바르고 바른 태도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 예수님의 모든 말씀은 다 어, 우리에게 자율로 주신 말씀은 자율로 하면 되는 것이고 필률의 말씀은 필률의 말씀대로 따라가야 된다. 필률의 말씀은 뭐냐? 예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하는 이 말씀을 믿지 않는 것이 그것은 구원받지 못할 일이고, 예수님 존재 자체를 어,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뭐 하늘성전 자체라는데 그것을 믿지 못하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 자체인데 그것을 믿지 못하는 것, 그런 것들이 다 어, 예수님의 모든 말씀으로서 어, 믿지 못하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앞에서 돌아갔을 적에 어, 그래서 성경대로만 믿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과 항상 함께하며 어디든지 함께 나아가는 존재라면 천사들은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함께 하기는 하나 뭐 항상 그 지위가 어, 장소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항상 허락하는 한에서만 그렇게 같이 움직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항상 함께 하심으로 어, 하게 되었으므로 어디든지 함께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 있다. 바로 여기에서의 차이점은 어떤 차이점이냐? 혹자가 논리적으로 생각하기를 아하, 예수 하나님은 편재하시니 모든 곳에 계신다. 그렇지만 어, 하나님 자신 안에 어, 항상 함께하는 그런 존재, 하늘성전 안에 자체 안에 들어오는 자가 없었, 없었을 경우에는 그나마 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것이 있을 수가 있지 않는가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나 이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연합이 되어서 있으므로 예수님이 나아가는 곳이면 어딘지 함께함으로 예수님 안에서 찬양하는 그러한 존재가 우리다. 그러나 어, 하늘 생명체들과 어, 하늘 어, 거기 천사들이 지상에 있는 우리 하늘 성전 안에까지 내려올 수가 없는 그러한 상태인 것이다 하는 것을 볼 때 오직 허락할 때에만 뭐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올 수 있는 것이니 항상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하는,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으니 아, 생각하기를 사람들이 아, 편재하시는 하나님이 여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실 때 아, 그러면은 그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찬양함이 없는 곳도 있겠네, 이렇게 이제 엉뚱하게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한 말, 말하는 사람들을 다 어, 무의미하게 말할 수 있도록 어, 바로 예수님과 우리가 항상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 계신 곳이면 어디든지 항상 함께 때문에 예수님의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에 하나님의 찬양 소리가 끊어지지 않을 수가 있다. 그래서 항상 어, 하나님께서 사람 창조를 완성하심으로 또 만물 창조를 완성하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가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은혜를 바로 사람 창조를 통해서 완전히 이루신다 하는 것이죠. 자, 거기에서 이제 어, 그런 의문점도 해석, 해결, 해결되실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보냈다는 그 사실이 아, 중요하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보냄을 받았다라는 그, 그 성경 말씀대로 우리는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늘 성전이 되었다. 지음받, 지음받은 하늘 성전이 되었고 지음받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기 때문에 세상 나라와 구분되어지고 세상 성전과 구분되어지는 존재고 세상과 구분되어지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로서 있다가 바로 예수님과 함께 세상에 보냄받은 존재다. 바로 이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입니까? 할렐루야. 그러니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자체라는 것을 잊을 수가 없겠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자체라는 이 사실을 잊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의 유익과 의미는 무엇인가? 세상에서 우리가 있는 동안에 우리는 이미 세상에서 구분되어지는 세상의 빛이라는 것이죠. 하늘나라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성과 하늘의 빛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어, 완전히 구별되어지는 그러한 존재예요. 또한 세상으로 있어도 세상으로부터 오염될 수도 없는 그러한 존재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 세 사람은 완전히 보존되어져서 어, 이 세상에 있으면서 우리 그 사람이 잠시 흔들리고 그러한다 할지라도 우리 세 사람이 변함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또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그 사람도 결국에는 온전해져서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바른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항상 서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사실을 깨달으면 우리가 아, 위로를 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 그 사람으로 같이 살아가면서 어, 많이 힘들고 어렵고 고통받고 그렇게 할 때 세상에 휘황찬란하고 세상에 잘났고 세상에 멋진 사람들, 그리고 또 뭐 어, 세상에 멋진 빌딩들, 그, 그 돈 많은 사람들, 어, 세상에 뭐 권력 있는 자들, 그런 사람들을 볼 적에 와, 나는 뭐냐, 믿음은 열심히 가졌지만 아, 나는 이, 이 모양인가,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늘의 왕이요, 근본적으로 이 세상과 구분되어지는 하늘의 빛을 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세상 왕이 부러울 수가 없고 이 세상에 휘황찬란한 그 어, 세상 빛을 부러워할 것이 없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세상 것을 어, 사모하지 말라 그러는 것이죠. 이 세상 것은 결국에 하나님이 다 없애버리고 그 세상에 속한 것도 다 사라질 것인데 그 세상 것을 사모하는 것은 참 잘못된 것이고 어리석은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것을 사모하는 자는 어, 하늘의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자의식, 자아의식이 그렇게 확고하게 서 있다면은 세상 것을 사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세상 것보다 더 좋은 하늘의 빛이 있고 또 이미 세상 왕보다 더 좋은 하늘 왕이 되었고 또 이미 세상에서 장수하는 것보다 더 좋은 하늘의 영생을 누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영생 속에서 잠시 이 세상을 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고 다시 하늘나라로 가는 그러한 존재라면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영생을 어, 사모하고 어, 추구하고 그렇게 나가는 존재들이죠. 그러니 그들과의 우리들의 차이점은 명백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딱 말하면 우리는 영생 속에 어, 찰나를 살아간다면 어, 세상 사람들은 찰나 속에 영생을 그렇게 추구하는 존재들이다. 그러니 구분점이 분명히 됩니다. 반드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 구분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요 하늘 성전으로서 이 세상 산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빛으로서 세상 빛으로서 이 세상을 산다. 하늘의 왕으로서 이 세상을 산다. 그러한 자의식, 그러한 존재의식을 항상 함께 하심으로써 바로 세상의 모든 유혹을 이기시고 믿음 안에서 말락성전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말씀대로 믿음으로 우리가 이 세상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강력한 믿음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믿음의 소유자들, 정말 하늘 사람으로서 하늘 나라 자체로서 하늘의 왕으로서 또한 이 세상에 비추는 하늘 영광의 빛을 비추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그러한 그릇으로서 그러한 존재자로서 살아갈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직 우리로 하여금 하늘 영광을 이 세상에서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이 세상에서 살게 하시고 또한 그러한 자긍심과 또한 그러한 어, 우리들의 자의식을 허락해 주셔서 항상 당당하게 믿음 안에서 어, 세상에 굴하지 않고 항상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충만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말씀대로 믿고 승리하기로 결심하고 다짐하는 고개 숙인 모든 심령 심령 위에 행하시는 선한 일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시었고 또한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으로 보내어진 존재라는 그 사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할 수 있는.